제가 오늘 에, 면접을 보러 가는데 지금 뭐 집에서 연습을 했는데도 떨려서 제가 한번 여기서 하는 걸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? 내일 저 대전 상공회의소에 면접 보러 가는데 그 한 오십 년 만에 보러 가려니 떨려갖고 미리 연습 좀 하려고 저 이제 퇴직하고 이제 다시 한번 면접 보러 가는데 면접관 앞에서 제가 이제 제 소개를 한번 하려고 그러는데 그 면접 보는 그 제가 소개를 할 테니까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아,
면접까지 생각하시고 제가 하는 거를 갖다 평가 좀 해주시면은. 예, 예, 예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삼십 년 동안 건설업계에서 경험을 쌓은 시니어입니다. 나이는 있어도 어, 배우고자 하는 열정은 식지 않았고 또 어떤 일에 대한 도전에 대한 그 흥미도 아직 식지 않았습니다. 내가 지금까지 에, 삶의 지혜와 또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대전 상공회의소의 기업 컨설팅 분야에서 내 실력을 이어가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팀원이 돼서 제가 배운 에, 지식과 경험을 보탬을 시켜서 대전 상공회의소 성장과 저의 제이의 성장을 갖고 싶습니다. 저를 선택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뭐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? 어, 떨려갖고.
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 아이고.
무조건 합격하셔야지. 이번에 합격 못하면 안 되죠.
<laughs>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? 한번 해도 되겠어요? <laughs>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옛날 실력이 잘 안 나오네.
시간 안에 보통 자기소개 시간 안에 깔끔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.
아, 예.
아, 잘 되실 것 같아요.
<laughs> 뭐, 그,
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.
뭐 연습하려고 막 뭐 적어갖고 왔는데 외워도 잘 안 되고 그래서. <laughs>
조금 편하게 더 하셔도 될 것 같아가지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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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설업계에서 오래 일하시고 했는데, 예, 예.
아주 편하게. 아니, 근데 왜냐면 적어갖고도 왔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
아, 여기서 저한테 물어보실 정도면은, 예, 그런 용기는 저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아, 가서 해야죠.
네네.
아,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? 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잘하셨어요.
잘하고 있습니까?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저는 사실 젊은 나이에도 도전하는 게 되게 쉽지 않고, 저도 이제 다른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입장이었는데, 이렇게 저보다 나이 훨씬 많으신 어르신분들이 도전한다고 하니까 저도 되게 응원이 돼가지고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연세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도전하는 모습이 되게 대단하시다고 느꼈습니다.
네, 저 또한 취업 준비생인데 저한테도 상당히 좋은 네, 영감이 되었습니다.
네, 연세도 좀 있으신 것 같고 그런데 열심히 당신의 피아르을 해주셔서 감동 깊게 들었습니다.
도전하는 모습이 멋있었어요. 화이팅!
도전하고 싶은 마음인 것 같아서 한번 들어보고 싶었어요.
저도 앞으로 일을 해야 되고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잖아요.
도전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봤, 들었습니다.
면접은 다 봐봤잖아요. 살면서 사람들이 얼마나 떨리는 마음일지 아니까, 더군다나 어르신 나이도 있으시니까 뭐 어떤 어떤 마음이라기보다는 누구나 좀 그렇게 들어주지 않았을까 싶어요. 네.
네, 어르신들께서 새로운 도전을 위해 더 열심히 저도 노력하고 어르신분들도 노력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파이팅 하세요.
뭐 나이 갖다가 뭐 그런 시대는 이미 지난 것 같고 누구나 다 어, 언제든지 새로운 직업을 얻고 할 수 있으니까 그 경험들로 되려 어, 우리 사회에 많은 도움이 되고 젊은 친구들한테 많은 힘을 주실 수 있으니까 많이 긴장하지 마시고 늘 화이팅하고 자신감 갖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니어들 화이팅!
집에서 움츠러 드시지 마시고 더 도, 도전하시고 힘내서 저희들 같이 응원하면서 화이팅해요.
도전에는 사실 나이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었으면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
뭐 어떤 분야든 당당하게 좀 도전하셔가지고 좀 잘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도전에 성공하세요. <laughs>